어디 가세요?
밥 먹으러 가요.
저희 맨 끝에.
음, 음, 이게 그냥
이거 무슨 표정인데? 앉아.
이 혼자 쓰는 게 아니잖아, 그잖아.
보자.
내 가방이다.
마치 벽화 그림이 그려져 있지.
어, 그렇구나.
이름 적혀 있지.
응. 묘비야?
음, 묘비.
나.
그러니까 아무 때나 가지 마, 제발. 오빠 애들 표정. 어떻게 발견했어? 빨리 야, 피에스 놓고.
이거 안 돼.
어!
이게 뭐야? 얘가 사람 이거 어떻게 써? 이거 어떻게 해, 사람이? 여기 봐봐, 정작이랑 어 깡통이랑.
근데 저런 것들 지금도 많이 쓴다.
응.
어디? 아, 이거는 미나 시장에서 본 적 있잖아.
어, 지금도 많이 쓴다. 어.
지금도 많이 쓰잖아. 이부자리가 있어, 이부자리가.
벽지가 없어서 이렇게 다 신문지로.
신문.
치마 저고리다. 맞지? 저거 누가 봐도 치마 저고리지. 상, 상 위에 있고.
고무신. 고무신, 거울이랑 고무신.
음.
여기 사람 없어.
응.
어, 뭐 옆집이랑 이어져 있는데?
그 부엌이잖아, 여기 집이고. 이거 좀, 여기 좀 잘 사는 집.
언니 여기 봐봐, 여기. 언니 여기 학교인가
잘 사는 집.
어, 여기
봐.
엄마 여기 봐봐, 진짜 사람이 있어.
이거 받아쓰기라고 돼 있어.
어디?
밥 먹어. 좀 옆집보다 조금 더 잘 사는 집이래 아빠랑.
학교네, 여기는.
옆집보다 잘 사는 집이래.
학교야, 학교.
잘 살 수 있는 마음의 준비. 뭐가 있네 진짜. 히터도 있다 히터. 와.
맞지? 저기.
교복도 있다. 교복.
야, 그래도 이거는 영어로 적혀있다. Board eraser.
모르겠다.
안 돼, 그건 안 돼.
아, 그거 안 돼?
응.
하드코다.
어, 아궁이다, 진짜.
엄마 여기 하드코가 여기
그러니까.
어, 엄마 이거 맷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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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맷돌. 근데 왜 돌리는 게 없지?
어, 맞아. 전시해놔서 다 없나 봐. 여기서 밥해서 먹는 거야, 국이랑.
아 진짜?
음. <laughs> 근데 안에 쌀도,
엄마 뭐가 있어?
그만.
쌀 있어?
아니 돌멩이 있어.
응.
쌀 아니 돌멩이.
<laughs>
돌멩이 먹었나 봐 옛날에. 어 여기 뭐 뚫려 있어. 뭐가 멋있어.
여기서 밥도 하고, 여기 작은 거에는 밥이고 큰 데는 국이었던 것 같아.
국이랑 밥.
응.
Oh my god. 근데 밥을 여기 해야 돼.
언니야, 완성 중이고. 아, 요렇게 막 붙일 수 있게 돼 있구나.
아 다섯 개야 다섯.
도자기 퍼즐, 토기 퍼즐이네.
어, 나 이거 만들었다. 이것도 나한테 어렵네. 이게 조금 어려워.
<laughs> 천천히 해봐.
이거는
애들 원래 이거 좋아한다. 특히 진이.
어, 됐다 내가.
그냥 포기.
맞아, 맞아. 자석이 없는 거 맞아, 미나야.
이건 자석이 없어.
아빠 자석 두 개 없다 했잖아.
뒤에 하나 큰 거 있네. 긴 거.
자, 비켜봐. 응.
됐다. 이거 아니다.
그거 아니지, 미나야.
어, 나 그거 나 그거. 완성.
완성!
이걸 여기다가 넣은.
여기 놔두고 가자.
저기 좀 쌀때인가?
<laughs>
가자. 어, 어, 이거 만들고.
황태덕장인가 봐, 이거.
여기는 어릴 적 살던 모습을 네.
체험실.
할아버지던 곳 태어나요.
그럼 재미있게들 보고 가시게나.
여기 옷들이랑,
와, 나 입어봐도 돼?
어, 입어보고 사진 찍어도 되고, 입어. 여기 밑에 봐, 집신이랑 나막신 있어.
어, 나 그거 신, 신고 입어볼래. 원래 있는 거 아까 했잖아. 그러니까 들어가도 되는 거겠다.
<laughs> 이거 뭐 심는 거야?
미나
응, 이거 뭐 심기 하는 거야?
풀. 이쪽에도 이렇게 가져.
풀이야?
<laughs> 아, 근데 엄청 길어, 이게.
어때? 마음에 들어?
어, 이, 근데 입는 게 좀 불편해.
맞지?
많이 불편해.
응, 발로 해봐.
어디를, 이걸 밟는 거야?
어, 그걸 밟는 거야. 어. 저거 힘들잖아. 팔이. 그러니까 발로.
미나야, 할미 왔다. 미나야, 할미 왔다. 아빠 나 좀 봐봐. 아니, 아니구나. 어디서 마음대로 들어온나? 여기 내 집이야.
미나야 보자. <laughs>
아야, 내 슬리퍼. 가자. 그거 어디가 있어? 몰라. 기억 안 나.
응, 그,
얘를 다니면 안 돼. 이렇게 중간 손에 다니면 안 돼. 예! 예! 아, 나 돈다. 엄마, 나 돌아.
어, 맞네.
엄마 봐봐. 에? 에? 잠깐만, 이거. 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사 층은?
갔다 왔잖아. 사 층은 없어. 사무실인가 봐. 아예 못 내리게 돼 있는 거 봐.
음.
<gasps> 봐봐, 대박.
오 층입니다.
이제 전망대를 갈 거야, 전망. 아, 전망대. 이거 너무 높아.
좋네.
내가 할래.
어? 왜?
너무 높아.
이거 옷 많이
아, 이거 뭐야?
좋아?
응, 많이 좋아.
<laughs> 이제 가봅시다. 시장으로. 이거 무슨 표정인데? 그냥 받아야지. 써?
야냐.
써?
응.
없어? 그럼 내가 다
응, 응. 참 이거.
이런 것도 맛있을 텐데. 지금 더 먹어라.
응.
난 나중에
아니, 튀, 튀김 말이야, 튀김.
뜯어봐.
뜯어볼게. 뜯어달라요. 뜯어달라요.
맛있어?
더 먹을 거면 얘기해. 아빠 또 튀김 또 해달라면 된다.
응.
응?
주스 맛있다.
응.
일단 여름에 살짝.
뭐 하세요?
뜨거워서.
<laughs>
난 세 개 먹.
쑥찐빵하고 뭐 그냥 찐빵, 복분자 찐빵 뭐 많았다.
음, 맛있나.
먹을 거야? 가, 따로 먹을 거야?
일본에서 먹던 그거 아이가?
응?
일본에서 먹었던 거.
응?
이거부터, 어, 이거부터 먹어.
꿀이랑 같이. 응.
우와, 진짜 맛있어.
맛있어?
감사합니다. 냥냥.
미나도 먹어봐, 언니.
이거 봐봐, 고집이야.
할 수 있어, 언니처럼.
맛있다.
맛있어?
어제 오늘 소원 성취했어. <laughs> 삼십. 아? 아.
맛있다. 거기를 왜 올라? 나오시오. 응.
어, 맞네, 움직이네.
움직여.
아, 너부터 해, 그럼.
왜요? 런던 아이를 따라한 속초아이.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? 뭐? 바나나 보트 아니야? <laughs> 미나는? 맞지?
혼자 안 난다, 나 비켜줘.
잘 있어 해라.
어리더라 내 문 녀석.
이거 무슨 표정인데? 응, 조심, 차 있다. 여기는 아트 샵.
파티야?
응, museum art shop. 판다. 여기 웨이팅하면 저기 구경해야겠다. 잘 있어 해.
굿바이.
이거 무슨 표정인데? 우리 어디가?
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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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.
일루미네이션?
엘루미니, 엘루미네이, 예, 몰라. 대박.
가보자.
네. 지?
응?
어, 켜진다, 켜진다. 우와, 예쁘다.
맞지?
어, 난 옆으로도. 난 옆으로도 돼.
이거 무슨 표정인데?
로또의 명당이래. 과연. 야, 지금?
아?
로또야.
아니요. 어디 내가 와가지고.
아, 제가 사러 온 건데 애기랑 계산만 하고요.
어, 애기 엄마예요.
애기 엄마예요. 예, 명수 보여드릴까요? 우리의 로또. 안 주려고 했음, 맞지?
응. 우리 엄마인데.
이거 무슨 표정인데? 언니.
그런 그냥 가짜 같은데.
큰 거는, 큰 거는 몇 개씩 안 들어있는데?
엄청나게 많이 팔아야 되는데. 가짜 같다.